솔루스 첨단 소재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 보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매출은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일 점 칠 회전으로 어, 산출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겠고요. 필요하시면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이백팔십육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보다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는데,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어, 거꾸로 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 원가회계에는 재고이익이 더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에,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그 역으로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원가가 아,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매출은 감소했는데 매출원가는 증가해 버렸으니까 매출 총이익이 줄어들었고 판매관리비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크게 증가하는 바람에 어, 영업이익은 이십칠억 오천삼백만 원으로서 전년도 백오억 원보다 무려 칠십삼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Throughput 회계 분석한 내용의 결과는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 갭이 삼십오 점 삼 퍼센트나 되는데 원재료 가격이 매우 크게 상승했을 거라고 그렇게 일 차 추론을 해 볼 수 있겠고요. Throughput 금액 떨어졌고 그 다음에 스루풋율은 십이 점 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아, 운영비용은 십팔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어, 생산성 떨어졌고 그 다음에 그 결과 그 이 영업, Throughput 영업이익은 이십이억 칠천칠백만 원으로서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아, 감소했습니다. 아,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약 오억 원이 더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아, 조금이라도 재고가 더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내역을 확인하면은 그 이 제품 및 상품을 같이 취급하고 있고요. 재공품이 있는데 이, 이거를 다 합쳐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라고 하고 있고, 이것이 이십억 오천팔백만 원 증가했는데 이 증가 금액에서 가공 비율을 곱한 것이 그 차익이 되겠습니다. 아, 가공 비율이 좀 낮은 거로 예상이 되죠. 어, 바로 그 다음에 그 소개가 되겠습니다.
어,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 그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있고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으로 되어 있는데, 에, 원재료도 매입액으로 되어 있으면은 예, 이 회사도 어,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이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갖고 있다. 아, 이렇게 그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 이 일 번 매출원가 재료비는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 다음에 운영비용은 그 십팔 점 구 퍼센트가 아, 예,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두 가지 합한 게 매출원가하고 판매관리비의 합과 일치를 합니다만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 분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 금액이 이십억 구천이백만 원 나오는데, 아, 일반 회사 그 이 분기 보고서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는 아주 매우 극히 드뭅니다. 비성분 데이터에 무슨 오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돼요. 아, 왜냐하면은 그 손익계산서에 그 이 매출원가하고 판매관리비, 이 매출원가하고 판매관리비는 이것은 수정할 수가 없는 거라고 가정한다면은 비성분 데이터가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이 차이가 이십억 구천이백만 원 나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공 비율의 급격한 하락은 에, 원재료 가격의 그 급등으로 그 십 점 사 퍼센트가 아, 재료 비율이 증가했기 때문에 에, 일 차 추론과 마찬가지로 그 이 차 추론도 원재료 가격이 급등했다. 아, 이렇게 이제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그 피큐 총 제조비용과 아, 피큐 그 생산 재료비의 그 차이액은 그 동일하고요. 어, 그 금액은, 어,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하고 또 동일합니다. 그래서 비더블유씨에이아이의 증감액을 감해 주면은, 에, 그 일치합니다. 그리고, 어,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도 일치를 합니다. 이 일은 단지 단수 차이가 되겠어요. 어, 그 지금 요거 이십억 구천이백만 원 차이가 난다는 거, 요거 때문에 뭔가는 잘못되어 있다. 아, 총 제조 비용이 잘못 산출되어 있든지, 재고자산 내역이 뭔가 잘못되어 있든지, 에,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이 차이가, 아, 이, 뭐, 뭐로 또 나타나냐 그러면은, 이거는 일반적으로 제가 그 소개를 안 하는 건데, 원가회계 영업이익과 그 Throughput 회계 영업이익의 차이액이 그게 맞냐 이렇게 보면은 검증을 해 줄 수가 있는데, 구두로 말씀드린 대로 이십억 오천팔백만 원이 증가했는데 에, 가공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라 이 말이죠. 그, 이, 떨어졌죠. 그거를 곱하면은, 어, 금액이 이 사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일치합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이 매출원가 재료비와 그 비성분의 매출원가 재료비, 에, 이거 차이도 일치를 합니다. 요 일은 단지 그 단수 차이가 되겠는데, 에, 전년 분기에는 그 앞에 그 비성분의 그 에서 그 밝힌 바와 같이 이십억 구천이백만 원, 아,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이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매출 재료비가 백삼억 원인데, 에, 원가 회계상으로는 백이십육억 원이니까 매, 그, 이 매출원가 재료비가 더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운영비용으로서 인건비가 육십팔억 육천육백만 원인데 전년보다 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어요. 꽤 많이 증가했는데 직원 수가 물론, 어, 많이 늘었습니다. 사십일 명. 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 연봉 수준이 그 한 구천만 원 가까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어, 무려 전분기보다 육십칠 점 칠 퍼센트나 크게 인상이 됐는데, 이런 높은 인상률도 좀 이렇게 나오면은 우리는 의심을 좀 해보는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도 그 많이 올려도 되는 건지, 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건지 그런 게 매우 궁금합니다. 아, 그 인당 평균 매출액은 거꾸로 떨어진 거고요. 연구개발비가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전력 및 연료비가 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그래서 경영 성과는 급격히 하락하는데 인건비 인상률이 또, 어, 이렇게 그 비성장작으로 상, 상승했다 그러면은, 어, 전년 실적보다 꽤 그 경영 성과가 안 좋은데, 에, 이렇게 그 임금을 올려줄 수 있는지 저는 매우, 어, 의구심이 납니다. 어, 경영평가 지표로서요, 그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재고, 어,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을 떨어졌고요. Throughput율이 또한 십이 점 칠육 퍼센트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동일 방향의 하락일 경우에는 일단은 투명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아, 이것을 입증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 나머지 이 평가 지표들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요걸 논리도구, 충분조건 논리도구로 다시 설명을 하면은 재고회전율 하락과 스루풋율 하락 순방향이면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입증을 하려 그러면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 어, 가격 단가 확인으로서 그 데이터가 확인돼야 된다. 아, 예, 이렇게 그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그 다른 그 투명 입증을 위한 증거로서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결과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 보면은 재고 수량이 많이 늘어가지고 아마 음, 뭐 재고 회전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을 더블유씨에이로 완전히 표준화해야 된다 하는 것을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원재료 및 제품 가격 추이에 대해서 회사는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원재료를 단가로 표시하지 않고 구두 설명으로 이렇게 끝쳤습니다. 이것은 좀 성의가 없는 거로 생각이 됩니다. 본인들이 직접 구매하는 그런 원재료 가격을 어, 표현해야 될 것입니다. 제품 가격 추이에 대해서는 뭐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결국 어, 알려주기 어렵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기업의 신뢰도를 깎아먹는 공시 수준이다. 저는 이렇게 이제 평가하고자 합니다. 어, 일 분기 실적을 기, 기준으로 해서 어, 연간 매출액을 예상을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천이백구십구억 원 어, 되면은 한 백십억 원 정도 남는 거로 어, 예측이 되는데, 에, 이거를 납품 단가라고 가정을 하면은 십이만 구천 원에 계약이 되면은 만 이천칠백사십삼 원이 남는 게 되겠다. 이 경우 재고가 계속해서 증가한다고 봤을 때 일 분기 그 추세대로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익이 더 나오게 돼 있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이십칠 퍼센트만큼 재고가 감소한다고 할 경우에는 영업이익은 칠천오백삼십이 원으로서 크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원가회계의 고질적인 문제점인 거고요. Throughput 관점에서 보면은 그 이 제한가가 이 납품 단가 견적 가격이라고 비유를 하면은 십일만 사천사백 원에 납품을 하면은 구천백 원 남는 거로 그렇게 예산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계약은 그러면 십일만 사천 원에 됐다 그래도 팔천육백사십오 원 남는데 재고 회전율을 칠 점 오 회전까지만 성공시켜 보자. 그러면은 매출이 백만 원 단위로 다시 환원해서 천이백삼십삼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면은 백삼십구억 원, 아니, 팔억, 백삼십팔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와 마찬가지로 그 재고가 그 이 원가 회계 기준은 십이만 구천 원으로 판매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Throughput 기준으로는 십일만 사천 원에도 충분히 남는다는 것을 어, 입증하고 있습니다. 어, 구두상 말씀드린 거를 그 이 사분면 매트릭스로 표현을 해가지고 어, 좀 눈에 그 편하게 이해를 돕도록 제가 좀 만들어 본 겁니다. 한번 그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주가를 보면은 그 삼만 육천칠백 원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말보다 육천칠백 원 상승했습니다. 장부가격 대비 삼백구십 퍼센트로 올랐고요. 어, 경영성과가 떨어지는데도 주가가 왜 오르는지는 저로서는 제 에, 범위를 벗어나는, 제 역량 범위를 벗어나는 에, 주식 주가는 음, 그렇지만은 에, 이걸 하는 이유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경영성과가 얼마나 밑받침되고 있느냐, 아, 뒷받침되고 있느냐 그런 걸 보는 건데, 에, 경영성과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랐다. 아, 뭔 이유가 있겠지만은 음, 복잡한 이유겠죠. 어, 직접적인 원인 결과를 따질 수 없는 게 주식 시장이라고 저는 음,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주를 보면은 상당히 긴데요. 스카이레이크 롱텀 스트래테직 인베스트먼트 어, 오십삼 점 일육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이 육 점 일이, 외국인이 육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이 최대 주주의 최대 주주로는 어, 이름도 유사한 스카이 크래퍼 롱텀, 어, 스트레, 롱텀 스트래테직 삼 호 투자 합자회사입니다. 요게 이제 그 최대 주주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그 솔루스 첨단 소재 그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어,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음, 재고가 증가, 성과가 낮아짐에도 불구하고 재고 증가로 이익이 실질적으로는 떨어져야 되는데 이익이 어느 정도 난 거로 결산이 된 게 되게 만드는 것이 원가회계의 맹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